우리 간이 좋아지는 식, 식사법에는 반드시 없어야 돼요. 어, 특별히 여러분 간을 살릴 수 있는 식사법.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몸이 망가졌다라고 보면 거의 대부분 간이 망가졌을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어, 이를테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병에 걸렸어요. 내가 당뇨에 걸리든 혈압에 걸리든 아토피에 걸리든 또 다른 기타 암에 걸렸습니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토피 환자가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해도 간이 회복이 안 되면 절대 안 낫습니다. 그리고 암 환자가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해도 간이 회복이 안 되면 절대 안 낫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간이 회복될 수 있는 식사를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찾아보셔야 되는데, 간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습니다. 잠자는 것도, 운동도, 쉼도, 스트레스도. 근데 그런 부분도 우리가 이제 또 다른 시간들에도 공부도 했었고 앞으로도 공부할 내용이지만, 오늘은 죽어가는 간을 살리는 식사법, 네, 특히 아침 식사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먼저 아침 식사를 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 우리가 이제 아침에, 아침에 굶는 문화가 이제 생겼죠. 아침에 굶는 문화, 도시의 문화 자체가 아침을 굶, 아침을 굶는 문화가 생겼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아침을 굶는 건 상관없어요. 크게요. 하지만 저녁을 많이 먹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침을 굶으려면 저녁도 같이 굶어줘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에는 아침을 잘 먹을 수 있는데, 아침은 굶고 저녁은 많이 먹다 보니까 이제 아침을 아예 못 먹는 식사가 돼요. 저도 종종 아침이나 저녁을 잘 굶습니다. 혹은 점심을 굶을 때도 있지만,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 있죠. 내가 이제 저녁에 어, 속이 불편하거나 몸이 안 좋아, 아침에 일어나 컨디션이 안 좋아요. 그러면 저는 아침을 굶을 때가 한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침을 굶었을 때 저녁을 또 배고프다고 또 열심히 먹진 않아요. 아침을 굶으면 그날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날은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관리를 하는데, 이게 습관적으로 아침은 의례적으로 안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침을 아예 안 먹는 사람들. 어, 예를 들면 아침 식사가 맛이 없다든지, 아침 잠이 많다든지, 그죠? 아침에 소화가 잘 안 돼 있다든지. 이게 이제 저희 나음에서는 거의 그런 경우가 없지만 일반 외부에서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은 아침 식사 거의 잘 하잖아요. 왜냐하면 저녁에 여기서는 뭐 고기도 안 먹고 일반 음식을 안 먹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맛이 있어요, 없어요? 맛있죠? 네. 아침 일어나면 음식을 정말 잘 먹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 어떻게 젊은 사람들이 아침에 이렇게 잘 먹어? 신기할 수도 있겠지만 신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원장님, 아이들이 어떻게 아침 식사 저렇게 하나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녁에 이제 아이들이 약간 부절제를 하잖아요. 확실히 아침밥을 잘 못 먹어요.
근데 아이들이 저녁에 과일하고 간단하게 떡이나 빵이나 이렇게 먹잖아요. 그러면 아침 잘 먹습니다. 근데 저녁에 간혹 우리가 여행을 가다가 시간이 안 맞아지고 늦게 먹고 막 하잖아요. 그러면 아침이 깔깔해요. 안 먹고 싶어하고 막 그래요. 이제, 이제 아침 식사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침 식사를 거르는 사람이 아침 식사를 먹는 사람에 비해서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아침 식사를 거르는 사람이, 안 먹는 사람이 아침 식사를 잘 하는 사람에 비해서 통계에 나온 거예요. 통계에 나왔는데 집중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신경질적이고 그 다음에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이 감소되는 연구가 나왔어요. 이 연구에 의하면 아침 식사를 거르면 뇌 속 중추가 식욕에 대한 흥분 상태로 변하면서 우리 몸은 불안정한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흔히 주변에 예민하거나 짜증 잘 내는 사람 쭉 보면은 어, 이 사람 아침 식사 잘 안 하는 사람이야. 다혈질적이고 짜증을 잘 내고 문제가 생겼을 때 화를 먼저 내는 사람 보면 어, 이 사람은 아침보단 저녁을 많이 먹는 사람이야. 아침 잘 거르는 사람이야. 연구 결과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집중력이나 사고력 등이 정말 많이 떨어져서 평소보다 더 떨어지게 됩니다. 아침에 이 뇌가 영양이 충분히 들어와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뇌가 허기짐에 따라서 집중에 대한 일의 무기력증이 생긴대요. 이런 부분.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중요합니다. 살이 많이 찐 사람들일수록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실제로 어, 이 뇌에서도 출출함이 느껴질까요? 안 느껴질까요? 뇌에서도요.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보상 심리로 과식을 하게 돼요. 한 끼를 아침을 굶게 되면. 그래서 야식을 하게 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아침을 굶은 사람들, 아침을 안 먹는 사람들의 습관, 뇌의 습관 중에 보상 중추가 회로가 열리면서 저녁에 과식하게 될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는 거예요. 실제로 비에비스 나무병원에서 지난 이천구 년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천이백육십 명 중에 아침 식사를 챙겨 먹는 그룹에서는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야식을 먹는 비율이 이십팔 퍼센트에 그친 반면 아침 식사를 아예 거르는 그룹에서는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야식을 먹는 비율이 사십이 점 육 퍼센트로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녁에 늦게 먹는 거 안 좋다는 거 아는데 못 참는 거예요, 이게 우리 뇌에서. 근데 어떤 사람이 더 못 참는다고요? 아침을 안 먹는 사람의 뇌가 더 못 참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침 식사를 잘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요. 아침을 먹지 않은 사람이 먹는 사람보다 비만, 고혈압, 당뇨, 심장병 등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사람은 아침 식사를 하는 사람에 비해 뇌 노화도가 빨라져요.
뇌가 훨씬 빨리 늙습니다. 아시겠죠? 아침 식사를 여러분 꼭 잘 하셔야 돼요. 특히 이제 성장기 때, 아이들 성장기 때도 아침 식사가 정말 필요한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오전 두뇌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아침을 잘 안 먹고 학교에서 공부를 하면 산만함, 집중력 저하증 이런 것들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아침을 안 먹었을 때 아이들에게 또 한 가지 문제는 학습 능력뿐만이 아니라 창의성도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아침 식사 하셔야 되겠죠? 네, 아침 식사 꼭 하셔야 되고요. 우리 간은, 간은 혈액의 몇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을까요? 우리 몸, 몸의 혈액의 몇 퍼센트를 간에서 보유하고 있을까요? 약 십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간이 크기가 일 점 삼 킬로그램에 비하면 엄청난 양입니다. 사실 그죠? 간의 크기가 이 킬로그램가 채 안 됩니다. 우리 몸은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뭐 오십 킬로그램 이렇게 나가는 거에 비하면 간이 갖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혈액량이 정말 엄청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간이 수행하고 있는 일이 아주 많다는 뜻이겠죠. 오백 가지 이상의 일을 하고 있는 중요한 장기인데, 그래서 요즘에 보면 간에 좋은 영양소가 정말 많이 팔리고 있어요. 네, 주변에 보면 사람들은 간 영양소를 꼭 한 가지씩 챙겨 먹습니다. 간이 안 좋으면 삶의 질이 피폐해지고, 어, 정말 많이 떨어집니다. 특히 이제 대표적으로 간이 안 좋을 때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만성 피로. 그러니까 피곤함증이, 아, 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일도 안 했는데 그렇게 피곤한 분들 있죠. 간이 안 좋아서 그래. 간이 안 좋아서. 그리고 소화불량. 위가 안 좋아서 소화가 안 되는 줄 알았더니 보니까 간이 안 좋아도 소화가 더 안 돼요. 단백질이 소화가 안 돼요. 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포도당이 저장이 잘 안 돼요. 분해가 안 돼요. 콜레스테롤 분해가 잘 안 돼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요. 비타민 합성도 안 돼요. 미네랄도 우리 몸에 축적이 안 됩니다. 간이 안 좋으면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수만 가지 문제, 엄청나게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간을 관리하셔야 돼요. 이 상태가 넘어가다 보면 황달도 오고 부종도 오고 복수도 차고 암도 생기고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기고 문제들이 생기면서 여러분들의 일상적인 생활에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간을 건강하게 하려면 첫 번째 조건 중에 하나가 아침 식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제가 간을 건강하게 하는 게 아니라 간을 건강하게 만드는 식사법, 네, 아침 식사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음식을 먹으면서 아, 내 간에 좀 좋아진 식사를 할 거야 라고 한다면 반드시 어떤 식사를 하자? 아침 식사를 하자. 아시겠죠? 네, 아침 식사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래야 간이 좋아질 수 있는 첫 번째, 첫 번째, 어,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간이 좋아지려면 우리 간이 좋아지는 식, 식사법에는 반드시 육식이 없어야 돼요. 고기, 우유, 계란, 동물성 식품이 싹 사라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동물성 식품들은 간에서 굉장히 큰 부담이 돼요. 특히 간에서 어, 동물성 식품이 들어오게 되면 담즙을 생산해야 되는데 담즙의 양이 우리 몸에서 나오는 양이 팔백 씨씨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동물성 식품을 많이 섭취할수록 담즙이 적어들겠죠. 아니면 담즙에 어, 소화시킬 수 있는 그 양이나 비례적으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는 정상적 소화가 안 되고 그대로 내려가서 장내에서 부패하게 됩니다. 그러면 장내에서 고기가 부패하게 되면 또 간이 그것을 또 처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간은 소화작용에도 도움을 주지만 해독작용에도 이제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호르몬을 만들거나 뭐 콜레스테롤 지방을 분해시키거나 영양소들을 그냥 전환시키거나 저장시킬 때도 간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 정말 중요합니다. 그때 우리가 육식을 하게 되면 간이 치명적으로, 어떻게 보면 간이 안 좋을 때는요, 치명적인 결과를 얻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내 간이 정말 안 좋아, 간이 활동하는 범위에서 한 이십 퍼센트밖에 활동 능력이 없다, 이십 퍼센트 미만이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식사로 고기를 한 끼를 드시잖아요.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요? 간에서 해독을 못 시켜서 혼수가 일어납니다. 그때는 단백질도 간에게 엄청난 독이 될 수 있어요. 간성 혼수가 일어나요. 간성 혼수가 뭐죠? 정신을 잃게 만드는, 쓰러지는 현상들을 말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침 식단이나 점심 식단에서 반드시 육식을 빼야 됩니다. 그게 간을 건강하게 만드는 식사법이에요. 우리가 매, 매 식단마다 고기나 우유 제품, 계란들을 올려놓고 생선을 올려놓고 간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착각을 하지 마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식물성을 드셔야 되는데 이 식물성 단백질도 역시 많이 섭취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견과류나 콩류나 이런 것들도 많이 섭취하면 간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 신선한 견과류를 드셔야 돼요. 만약에 견과류가 오래됐거나 찌들었거나 여러 가지 곰팡이가 폈거나 산화됐을 경우에 간에 고기보다 더 치명적인 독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일명 아플라톡신이라고 하는 독소가 곰팡이 난 견과류에서 만들어집니다. 발암물질 일 급이에요. 발암물질 일 급이 된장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곰팡이 난 견과류에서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견과류를 구입하셨을 때는 보관할 때 잘 보관하셔야 돼요. 신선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나마 캐슈넛 같은 경우는 잘 보이잖아요. 호두 같은 경우는 잘 안 보여요. 안에, 그죠? 잣도 잘 보이죠? 근데 잣은 보통 오래 사놓게 되면 색깔이 어떻게 변해요? 흰색에서 노르스름하게 변하죠. 땅콩이나 이런 것들 그냥 버리셔야 됩니다. 개도 주면 안 돼요. 정말 해롭습니다. 그런데 이제 호두 같은 경우는 그 안에 보면 껍질 껍질 사이에 그 주름 같은 게 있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그런 데서 곰팡이가, 곰팡이가 났을 때 정말 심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견과류에 난 곰팡이들은 냄새도 별로 잘 안 납니다. 곰팡이하고 산화된 것은 좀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간에 치명적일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건강식을 잘 했는데 고기도 안 먹었는데 간이 나빠진 경우, 흔히 견과류를 잘못 섭취했을 때 그럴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어, 간을 살리는 식사법에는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비타민이 정말 필요해요. 비타민. 간은 우리가 먹은 영양소들 중에 일부를 비타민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 물론 비타민이 있는 음식을 먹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저장하거나 합성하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간이 손상되면 비타민이 결핍되기가 쉬워요. 간이, 그러니까 간이 정상적인 그 기능을 잃게 될수록 비타민도 우리 몸에서 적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는 우리가 비타민을 특별히 더 섭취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간을 살릴 수 있어요. 근데 간이 약해지잖아요. 그럼 우리가 보통 건강한 간이면 비타민 섭취가 좀 덜해도 정말 열심히 잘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간이 약해질수록 비타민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끼셔야 되고 비타민을 더 충분히 섭취하셔야 됩니다. 근데 간에서 영양소를 대사할 때 비타민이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비타민 C라든지 비타민 D라든지 비타민 A라든지 이런 것들. 근데 어떤 것들은 비타민 A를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베타카로틴을 섭취하게 되면 바뀌죠. 이게 다 어디서 한다고요? 간에서 한다고요. 우리가 식물성 지방을 섭취하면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만들어요. 그러면 정상적인 수치를 만들 수 있지만 동물성 콜레스테롤을 섭취하게 되면 오히려 간이 파괴되고 망가질, 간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이 간에 침입한 바이러스와 싸우거나 손상된 간세포를 재생하거나 과도한 지방을 배출하게 만들 수 있는 물질이 뭘까요? 바로 비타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타민을 먹게 되면 그런 그 컨디션 얻을 수 있을 거예요. 피로가 풀린다든지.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피곤한데 레몬을 먹었다? 그러면은 피로가 쭉 풀리거나 컨디션이 되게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어디가 살아나고 있다는 뜻이에요? 간이 살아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미네랄 섭취도 필수예요. 미네랄은 채소, 과일, 곡식, 견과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드시는 숯에도 들어있습니다. 숯. 우리가 곡식을 태울 때 미네랄이 활성도가 높아져요. 소금에도 많이 들어있어요. 물에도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 많은 미네랄, 정말 이 미네랄이 엄청 많습니다. 지구에는. 근데 그 많은 미네랄 중에서도 우리는 부족한 현상을 갖고 있어요. 우리 몸에 미네랄은 몇 퍼센트 들어있을까요? 약 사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 사 퍼센트 중에 영 점 영일 퍼센트, 영일 퍼센트만 부족해도 사람의 몸은 심각한 문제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미네랄 섭취가 정말 필요한데, 어, 이 미네랄은 뼈와 치아, 신경을 이루는 인체의 구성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영양소들은 이제 에너지를 만들고 끝날 수 있겠지만 이 미네랄 같은 경우는 특히 어떤 부분에 자리를 잡기도 합니다. 뼈가 될 수 있고요.
그 중에 이제 뭐 손톱, 발톱이 될 수 있고 단백질도 그렇지만 뭐 여러 가지 이제 많은 것들을 구성시키죠. 그런데 이 미네랄을 통해서 우리는 영양소의 대사 과정에서 화학 반응에 필요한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리고 몸에서 이것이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적더라도 식품에서 반드시 섭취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영양소들을 잘 섭취하고 또 아침 식사를 하고 동물성 식사를 하지 않게 되면 간이 살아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을 살리는 식사법 중에 정말 중요한 거, 이것도 핵심 포인트예요. 뭐가 있냐면 식이섬유를 충분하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럼 식이섬유가 어디에 많이 들어있어요? 곡식이나 채소나 견과류에 많이 들어있죠. 식이섬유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껍질채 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곡식들은 껍질채 먹어야 식이섬유가 충분해요. 식이섬유를 충분하게 섭취해야 돼요. 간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반드시 신경 써줘야 될 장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어디냐면 장입니다. 불변의 법칙이에요. 간에 문제가 있으면 간에 신경 쓰는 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어디에 신경 쓴다? 장에 신경 쓴다. 왜냐하면 이 장내에 가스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결국 누가 처리해야 될까요? 간이 처리해야 돼요. 장내에서 독소가 많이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소화되지 못하는 음식들을 어, 분해되지 않았을 때 그 가스가 모두 다 간으로 올라옵니다. 이것을 장간순환이라고 해요. 장간순환. 이때 이제 간은 치명적인 독소를 이제 해독시키기 노력을 하는데, 특히 암모니아 수치가 올라간 경우에, 암모니아 수치는 우리가 혈액 검사 중에 간에서 나타납니다. 간에서 암모니아 수치가 쭉 나타나면 그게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한 오십 이상 되면 심각한 수준이겠죠. 근데 그런 상태가 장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고기를 먹게 되면 소화되지 못한 단백질 때문에 뭐가 생긴다고? 가스가 생길 수 있어요. 그때 황산가스, 아황가스 뭐 이런 가스들이 생깁니다. 그런 가스들이 어디서 처리돼야 된다고요? 간에서 처리돼야 돼요. 그래서 간이 안 좋은 사람은 간도 신경 써야 되지만 어디를 신경 쓰자? 장을 신경 쓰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 식이섬유를 섭취했을 때 기대치, 기대를 하는 게 있잖아요. 효과 기대 중에 어떤 것을 기대하고 식이섬유 섭취하시죠? 변비를 막는다, 그죠? 네, 좋은 변, 장내 유익균 이런 것들 생각하시죠? 근데 실제로 식이섬유가 충분해지면 우리 장에서는 좋은 세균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 어떤 세균이 늘어난다고요? 좋은 세균을 보통 유익균이라고 하죠. 유익균들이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어, 식이섬유가 사실은 불용성, 어떻게 보면 식이섬유가 우리 몸에서는 잘 소화되지 않는 물질입니다. 식이섬유 자체가 우리 몸에서 소화가 안 돼요. 분해가 안 됩니다. 대신에 몸속의 독소들을 가지고 어떻게 한다? 독소들을 가지고 정확하게 배출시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변이 대장에 오래 머물면 장내 세균에 의해 부패 발효돼서 유해가스가 올라오게 될 수밖에 없어요. 고기 아니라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누가 잡아준다고? 식이섬유가 잡아줍니다. 그래서 식이섬유는 췌장에서는 인슐린 역할도 하지만 장에서는 유익균 역할도 하고 소화제 역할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몸에서는 청소제 역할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식이섬유가 충분한 사람들, 식이섬유가 충분히 섭취된 사람들은 피로감이 줄어드는 거예요. 피로감. 그리고 대변량이 늘어, 대변량이 늘어납니다. 실제로 야채나 과일을 많이 먹는 사람들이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에 비해서 대변량이 늘어납니다. 대변 보는 횟수도 더 늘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 숙변이 쌓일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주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이섬유를 통해서 또 역시 간을 살릴 수 있다. 이 간을 살리는 식사법 여러분들이 어, 충분히 이해하셔서 이대로 실천하시면 한 일주일, 열흘, 한 달 지나면서 죽어가는 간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간은요, 회복 능력이 굉장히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리를 조금만 잘해주시면 회복 능력이 빠르기 때문에 오늘도 정말 간을 살릴 수 있는 식사법 꼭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우리가 이런 지식들이 하나씩 하나씩 어, 모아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스스로 이제 간을 지킬 수 있구나 라는 확신을 얻을 수 있고, 그 방법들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식사하실 때도 어, 이 나음 식사가 간을 살린 식사였어 라는 생각을 하면서 식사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훨씬 더 빠른 회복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